대덕전자입니다. 이전 저점을 이탈할 때 강한 음봉이 떨어지면서 투자 심리를 망가뜨렸지만 강한 각도로 빠르게 매물이 털려나가다 보니까 빠르게 매물이 털려나간 만큼 일정 가격에서는 단기 반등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판단이고요. 아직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있다 보니 추가적으로 밀린다면 지지받을 수 있는 가격대 만 구천백 원과 만 칠천백오십 원 부근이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말씀드린 가격에서 지지받고 반등한다면 위쪽으로는 이만 구백 원, 이만 이천칠백오십 원, 이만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악재를 일정 기간 해소할 수 있는 시월의 주요 경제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올해 연말까지는 시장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트리거 역할을 했을 때 저는 이만 사천오백 원에 저항받더라도 밑에서 받아주면서 이만 사천오백 원 돌파를 노려볼 수 있다는 의견이라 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뚫어낸다면 이만 육천삼백 원과 이만 칠천팔백 원까지 도전해보는 자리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